예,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춘천에 위치한 봄내초등학교 정문입니다. 여기서부터 강원시청자미디어센터 도심교육장으로 가는 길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2월달부터 8회에 거쳐 도심교육장에서 유튜브로 시작하는 1인 미디어 교육을 실시합니다. 저는 유튜브 동영상 제작 및 등록 방법을 배워서 해피쿡 홈페이지 및 키친맨을 널리 홍보하고자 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봄내초등학교 정문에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문에서 출발해서 버스 정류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버스 정류장은 봄내초등학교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 앞에 지금 보이는 것이 봄내초등학교 앞에 있는 버스 정류장입니다. 예, 지금 저기 앞에 보이는 이번 버스가 지금 이쪽으로 향해서 오고 있습니다. 승차하겠습니다. 예, 방금 중앙시장에서 하차했습니다. 명동으로, 춘천 명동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고 있는 길이 춘천 명동입니다. 도심교육장 가는 길은 춘천 명동을 통해서 가셔도 됩니다. 예, 춘천 명동 입구에 다 도착을 했습니다. 춘천 명동 입구에 도착을 하면은 좌회전을 해서 춘천 지하상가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하상가 입구가 보이고 있습니다. 춘천 지하상가에서 도청 방향으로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예, 계속 직진하면 되겠습니다. 춘천 지하상가에서 바깥으로 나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거리가 나오면은 이 횡단보도를 건넌 다음 우회전해서 50m 위로 올라가면은 바로 도심교육센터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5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예, 지금 도심교육장 입구까지 왔습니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디지털 교육실에 들어왔습니다. 여기가 춘천 도심교육장입니다. 권역별로 시청자 미디어 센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미디어 교육을 통하여 유튜브 채널을 잘 운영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도심교육장으로 가는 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